이삭의 아내 맞이하기 두 번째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우물가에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는 이것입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순전히 만나게 해주십시오. 그에 대한 증표로 내가 소녀에게 나아가서 내게 물을 마시라 하면 그 소녀가 나에게뿐 아니라 내가 몰고 온 낙타에게도 물을 마시게 하라 하면 내가 그 소녀인 줄 알겠나이다. 이렇게 하나님께 우물가에서 기도했습니다. 13절 14절 말씀이죠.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14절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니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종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인데 아브라함이 신뢰했던 나이 많은 늙은 종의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그의 기도를 들어서 합당한 신부감을 그 증표의 모습대로 만나게 하셨을까요? 그 종이 기도를 마치자마자 리브가라고 하는 여인이 등장을 하는데 아브라함의 친척입니다. 아브라함의 동생의 딸인 것이죠. 15절 말씀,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랬습니다. 리브가는 이미 혼기가 찬 하나님이 예비한 신부감이었습니다. 16절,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온지라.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종 아비멜렉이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그 아브라함의 종과 낙타에게까지 물을 마시게 합니다. 17절 이하 20절까지 말씀이죠. 18절에 보면 이제 그 리브가가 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19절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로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면서 낙타를 위하여서 물을 길습니다.
이건 아브라함의 종 아비멜렉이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신부감을 어떻게 찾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그가 그인 줄 알겠나이다. 기도했던 대로 리브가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아브라함의 종은 정말 마음이 너무나도 좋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던 대로, 하나님 앞에 기대했던 대로, 하나님 앞에서 기다렸던 대로 리브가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기다림대로 이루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일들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종이 리브가의 신원을 묻자 그가 아브라함의 친척임이 밝혀집니다. 아브라함의 동생의 딸인 것이죠. 21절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다시 말하면 정말 이 여인이 내가 기도한 대로 나에게 물도 주고 나의 낙타에게도 물을 준 것은 사실이지만 진짜로 아브라함이 요청한 대로 아브라함의 친척의 사람인지 그것이 또 이제 이 종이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 23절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네 아버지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24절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이런 말입니다. 25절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아브라함의 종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브라함의 종이 생각한 대로 리브가가 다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그게 극본 시나리오처럼 그대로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예비하심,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합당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십니다. 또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합당하게 길을 예비하시고 합당한 때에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합당한 방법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고 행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에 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의지하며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종은 자기 자신의 기도대로 행하는 리브가를 보면서 정말 소름이 돋았을 것입니다. 몸에 전율이 흐르는 것이죠. 이에 그 종은 머리를 숙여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기에 이릅니다. 26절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27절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도 그것입니다. 하나님, 정말 찬송 받으실 하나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우리의 또 새로운 주인 이삭의 하나님, 하나님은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이를 만나게 하시고 예비하여 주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하고 있는 것이죠. 저 여러분들이 오늘 또 우리가 행보를 가고 우리가 움직일 때에 예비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인도의 길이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우리들의 모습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리브가도 이제 집으로 달려가서 알리는 것이죠. 리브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자기의 친척으로부터 전갈을 가지고 온 사람이 왔다는 소식, 무려 30년 넘는 시간이 된 것이죠. 75세에서 35년, 137, 137세, 25년, 137, 40, 52년, 무려 52년 만에 아브라함의 소식이 오게 된 것이죠. 아마 리브가도 자기 큰아버지 아브라함에 대한 소식을, 얘기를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로부터 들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52년 전에 집을 떠났던 아브라함에 대한 소식이 이렇게 오게 된 것이어서 리브가는 집으로 달려가서 이것을 알리고 아브라함의 종을 초청하여 드립니다. 28절에서 32절까지. 28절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그렇습니다. 리브가에게 오라비가 있어, 이제 그 브두엘이죠. 이게 그 라반이죠. 라반. 29절 리브가에게 오라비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라반은 이제 이삭의 아들 야곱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갔을 때에 그 삼촌 집이 되는 것이죠. 그 쭉 이렇게 말을 했을 때 31절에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32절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종의 발걸음을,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를 주님께서는 인도하셨고 들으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는 비록 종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쫓아 아브라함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고 믿음으로 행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맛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행하심에 대한 감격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아멘.